막판 잭스합니다. 마지막 판만큼은 2인분 해주겠어. 이거 레넥톤이라서 착취된 것 같은데 느낌이. 레넥이면은 아니야, 레넥이어도 착취는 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. 그러니까 결국에는 탈론이 암살자인데 착취를 드는 것 자체가 진짜 많은 걸 포기한 건데. 그리고 애시당초 태생이 암살자인데 미어캣이 bulk up 한다고 캥거루 되는 거 아니잖아. 딱 그렇게 생각하면 돼 진짜로.
내가 상대하지.
뭔 말인지 알죠? 미어캣이 아무리 bulk up 해봐야 캥거루가 될 수가 없다니까? 요 정도만. 2렙 갱킹 오는 거 아니지? 그럼 조금 힘든데 내가.
덤벼보아라.
근데 이거는 2렙 갱킹이 올 수도 있겠다 진짜.
공격 준비 완료.
한 대만 더. 나이스.
퍼스트 블러드. 적 더블 킬.
야, 저건 또 뭔 상황이 돼? 아주 박살이 나버렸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도 솔킬.
다음은 누구니?
이건 라인 버립시다 일단. 아 잠깐만, 이거 다이브 와. 이거 집 가야 돼. 누누면 충분히 다이브해. 누누 클레드면은 이거 다이브 그냥 해. 이거 봐, 이거 막잖아.
내가 상대.
집 못 가게 하려고. 이거 무조건 다이브야. 라인전을 포기한다. 롱 소드 사서 가자. 너도 집 갔다 와 이 자식아. 이거 라인 빠르게 민 다음에 집을 한 번 더 가죠 저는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덤벼보아라. 공격 준비 완료.
나이스! 아, 근데 이거 집 가면 안 되는데?
덤벼보아라.
이거 집 가면은 순간에 라인이 아주 말도 안 되게 형성이 돼버려가지고. 아, 다행이다. 레넥톤이 집 간 거였네. 얘 신발 아니지.
짜잔, 내가 돌아왔.
다행이다. 신발이면은 따라올만 하거든, 클레드는. 이 정도는 해줘야지, 잭슨데.
시작.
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똥 쌌어요, 저. 방금만 잘했다, 진짜. 아, 클레드 어시 못 먹은 거 진짜 아쉽다. 원래 어시 먹어야 되는데. 빠지고.
공격 준비 완료.
아! 미니언 놓쳤잖아. 야, 미야, 이거. 클레드 궁조심.
내가 상대하지.
아, 나 왜 방금 백 무빙 했는데 앞으로 걸어간 거야? 나 이것 때문에 엄청 세게 맞았어, 방금. 아, 진짜 너무 열받는다.
덤벼보아라.
나이스. 와, 잠깐만. 이거 회피해도 변신되네요, 근데? 아닌가? 회피하기 전에 평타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Q를 써서 변신을 한 건가? 뭔지 모르겠네. 방금 거는 진짜. 카서스 아니었으면 나 죽었다. 누누가 미드니까 라인 밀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, 이거 잭스가 캐리해줄 수 있어, 진짜로. 이 판은. 야, 뭐야. 아, 야, 저거 범위 좋다. 이거 죽으면 안 됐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엄청 힘들게 킬 땄는데 얘 이것도 다 먹잖아. 이거 원래 죽어주면 안 됐어. 아까 클레드 궁 생각해서 집을 갈걸. 너무 이득 보려 그랬어. 좋지 않아. 너무 이득충이었어. 레넥톤 와도 돼요. 차라리 레넥톤 오는 게 좋지. 레넥이 bottom 간 건 아니니까. bottom 가면은 난리나 진짜 이거.
이제 내 차례다. 덤벼보아라.
하이! 카서스 너무 잘해 진짜로. 좋아. 나 이번 판 잘한다. 하! 왜 자꾸 나 때리는 거야 이거. 이거는 밀고 갈게요. 클레드 궁 켜도 저 못 죽이니까. 아 잠깐만. 아 포탑을 얼마나 맞는 거야 진짜. 아 카서스 너무 잘한다 진짜로. 카서스가 캐리하자잉. 믿고 있다구. 뭐야. 아 눈은 커도 돼. 눈은 커도 어차피 CR 없어 저거. 쟤는 캐리 못해. 근데 요즘에는 RPG 하는 카서스들이 많이 없어요 진짜로. 카서스가 많이 플레이가 전파가 되면서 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. 궁 써. 궁 쓰라고. 아 딜이 안 박히네. 3파였으면은 저 뚫었는데 까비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누누가 미드에 딱 보이니까는 바로 다이브야 이거는. 시간을 지체할 수 없어. 텔포요? 굳이 안 써도 될 때는 아예 안 쓰죠. 그 상황을 봐야 돼. 이거 딱 집어서 말해줄 수가 없는 게 매 판 각이 달라서. 텔포를 타서 내가 이득을 볼 수 있으면은 bottom 가는데 아니면 그냥 아예 안 쓰죠. 나! 트리니티 포스! 나 어렵다. 뒤졌어 이제. 안 봐줘. 이 판 이겼네. 근데 카서스 저렇게 크면은 카서스 안 죽어요. 아, 안 죽는 게 아니라 카서스 못 막아요 애들이. 궁 한 번만 켜도 애들 반피씩 나갈 텐데 반피면은 그래도 착취 탈론이 원컵은 내겠지. 사이! 블루 개꿀 진짜. 나 mana 너무 딸린데. 레넥톤 안 오냐? 클레드야? 레넥톤이 나한테 오면 진짜 좋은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방금 여기 밑에 뭐 있지 않았어? 나 뭐 봤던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물약 빨기 진짜 애매하다.
아 나이스. 이거 좋아. 다 뺐다. 싹 뺐어, 싹 뺐어. 용은 뺏겼지만 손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 뺏긴 거 그냥 손해요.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득이라고 할 수가 없네. 그냥 완전 손해라. 이거 얘를 노려. 와, 카스 딜 봐! 뺨! 죽었다 이거.
아군이
아, 왜 얘한테 안 써? 이 궁 쓸 때 멈춰있는데.
적
아, 너무 아깝다 진짜. 아, 다 잡은 건데 까비. 아, 진짜 아쉽다. 저거 그냥 노리지 럭스를.
공격 준비 완료.
야, 얘들아, 미친거 아니야? 덤빌 걸 덤벼야지. 뭐지 쟤? 아, 근데 카이사 진짜 쟤 왜 2키고 들어온 거야? 도라인데 쟤 진짜로? 야, 오케이 라인전 이겼냐? 우리 베인이 얼마나 못하는 거야 그러면은. 나 슬퍼 정말. 야, 저런 카이사한테 진 거면은 얼마나 못하는 건데. 와, 개단단해 진짜. 미쳤나봐.
제압되어
공공공공공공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치지 그냥. 아쉬워요 정말. 근데 누누가 여진이라 겁나 단단해. 그리고 템도 좋아. 단단. 신발이요? 신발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지금? 충분히 따라붙을 수 있어가지고 애들을. 방금 조금 제가 무리한 게 맞긴 해요. 피가 많이 없는데 박은 거라서.
평화가 함께하시.
박아버려!
라스리안 온디.
이거 박혀도 괜찮지 않나?
흔들리지 마라.
나이스! 오늘도 쿼드라맨이다! 다 들어와 이 자식들. 아, 근데 확실히 랭게임 하면은 쿼드라가 한계인가봐. 쿼드라밖에 못해. 너 먹어. 나 이 정도는 줄 수 있지. 진짜 참됐다 참됐어. 나란 남자 잘 크면 한없어요 정말.
나이스! 이게 바로 이선마지. 아씨, 아이, 아! 아, 나 이 끊지 말걸. 괜히 끊었어. 아, 이 왜 끊었냐. 이 안 끊었으면 이거 대박각이었는데. 이걸 어떻게 해. 잭스 너무 잘 컸어. 진짜 이번 판을 위해서 오늘 내내 똥 쌌나 보다. 조합도 잭스를 막을 수 있는 조합이 아니야. 베인아, 레드는 나 줘야지. 이거는 솔직히 그냥 잭스 거야. 얘들아 뭐해. 미드로 와. 싸우자. 아깝다. 눈은 진짜 왜 이렇게 단단해. 씨, 눈은 진짜 죽질 않아. 단단한데 궁딜도 세. 한 방에 500딜 들어오니까는 답 없다. 4코잖아. 21분 4코잖아. 야, 뺏긴다 이거. 눈우 죽여. 나이스. 야, 위험했다 이거 진짜로. GG. 하! 장난 아니었다 진짜. 무슨 랭게임에 일반 게임 하듯이 하나 이거. 아, 근데 이번 판 너무 기쁘다 진짜. 내내 싸다가 막판 딱 캐리하니까. 쇼진 필수예요. 무조건 가야 돼요. 안 갈 거면은 안 가도 되는데 그냥 웬만하면 가세요. 아, 16점 에반데 17점 줄만 했어 이번 판은 솔직히. 카서스 딜량 따라잡았다. 나 이것이지 이거. 명예 4개 받아버렸습니다. I'm the genius.